你就这样唱一点进步就行嘛，这边你看不上。还能开了？
你现在开了好好的，我就往上调一调就可以了。
他开的是雪花哎，
那太阳嘛？
太阳了，太阳。
돈이 더 비싸겠지. 물어보면은 알려주더라.
前去把衣服
왜 갑자기 반짝이 하고 싶어? 나도 반짝이겠는데?
언제 반짝였어?
이제 보여줬어.
아, 진짜?
내가 할 거.
응.
네,
응.
해달라면 다 해주던데. 응.
누나네?
응?
많이 예전에 나도 따로 지내고 있었어. 정말 정성스러워 하는구나.
근데 내가 처음 왔을 땐 난 이러진 않았거든?
응.
근데 다른 집사님들은 처음 왔을 때 딱 이랬나 봐. 그래서 소파에서 하고 막 그랬대.
아, 진짜 있네, 진짜.
그래가지고 나는 안 그랬는데.
去放那远的，
아, 컷
行的，要剪吗？
말하는 걸까?
长短？
응. 잘라야죠. 응, 잘라주세요.
剪掉一点。
나 혼자 또 이렇게 다 한다, 나는. 좀만 더 잘라주세요.
这点。
너무, 긴게 너무 싫어. 너무 긴 거 싫어.
哎，珍珠，你 看我这样像张飞燕 吗？
그래서 뭐 40원 하면 뭐 어떻게 되고, 아까 갔는데 수영이가 갔다고 얘기해줘.
像啊，但是就差个流星 裙。改天让璎珞也给你做一条。
가지고
嗯。
더 잘.
开船啊！
문제는 아저씨가 한 번씩 가서 문을 긴 시간 안 열어서 문제지.
啊！来哦。
皇后娘娘扮错过时，他害得娘娘白等了一夜。快放下来让我看看。
이거 얼마짜리 하는 거예요?
哇！
나 저번에는 40원이었거든? 이번엔 아직 안 골랐어. 그 매니큐어가 정해져 있더라고. 40원짜리는 뭐 요런 색. 그 안에서 이렇게 하는 거던데. 뭐 50원짜리는 더 예쁜 거 많고, 뭐 이렇게.
娘娘，
아니, 언니도 오늘 못하면 티타임해. 위에 올라가서 티타임해.
那又如何？最终娘娘，您就再给朕一次机会吧。
这不光除了那条恶犬，皇后也会彻底失掉太后的欢心。在贵妃娘娘面前，永远是最好的。
这多少钱的颜色？
얼마짜리 색깔?
얼마짜리 색깔? 얼마짜리? 50원?
50?
50? 50원짜리가 있나?
有50, 55, 55원.
55다.
这边还有100的，还有50的。
네, 그러니까 요렇게.
这个上面这个全部别碰到衣服，别碰头发。
골드펄 황스? 이게 55원이라는 얘기죠.
네.
흐르면 황스인데. 아, 아닌가? 이거 해도 되겠다. 아니다, it's okay.
就这个。
오케이. 근데 언니 여기 이렇게 큐티클 정리 안 해줘요?
큐티클
큐티클 정리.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런데 딱딱딱딱딱
이거.
这个等一下。
해준다고? 해준다고.
竟然出这么大的事，不怪你，没事推他干什么呀？
是一半吗？
谁知道会没站稳呢？别说了，快去看看吧。
풀로 발라야
不，我不敢，我吓得腿都软了。别磨蹭了，总不能把他丢在那不管吧？你快走吧。
여기 108원짜리인 컬러가 이쁘구나.
언니 싼 거에.
108원은 컬러가 이쁘다.
근데 사실 108원도 되게 싼 건데.
그치.
그래도 50원짜리 해.
不识好歹呢，我可是
처음에는 언니 40원부터 해서 올라가.
108원에도 2만 원이 안 되는 거잖아. 색깔 예쁘네, 108원에.
那放里放里面。
그래도.
여기도 당장 색 이뻐요.
그거 이쁘다. 그쵸? 그쪽 비싼 건가 보다.
근데 여기 이뻐갖고 나 지금
그러니까 그쪽 비싼 건가 봐.
80。
80. 80원 하니까 예뻐지네.
나 80원 할 거야.
그래 언니 80원 비싸다. 좋다.
야, 40원짜리 경험하러 왔다가 갑자기 두 배로 쪘는데.
80원.
嗯。
갑자기 갔어. 한 번만 하고 갑자기 공장이 아저씨.
下回你看你不怪兽，那一百多好啊，也不吵。
最终的分明是从传出来的，怎么能诬陷是贵妃娘娘呢？
什么？我听我下，那星期的下
小心不从口出。
皇后娘娘又不会常会喝醉酒，
진짜 멋있다. 한 사람하다 한 사람하고 한 사람하다 한 사람하고.
此事与她有何干？
언니는
皇后，这后宫里
再跳了一块
是从什么时候开始的？
万一待会儿要呢？
太后娘娘，把他压下去。皇后娘娘，嫔妾就先行告退了。
今日娘娘陪着太后游园，偏偏发生了坠楼事故。明日来回之后，我竟赶到一步，却发现这个宫已经坠楼而亡。但是他的妆面艳丽，而且我还听到二人在楼上悄悄提及了皇后娘娘，奴才便猜想，此事一定与装扮有关。
就是暂时不竞争了。
太后
봤는데 그다음에 얘랑 맞는 것 같아요.
为了贵妃娘娘说切切记一切少。娘娘在，这上面还是
别怪老奴没有身为贵妃，应当遵守皇家礼仪，成为宫中之表率。若有人任意妄为，不知收敛，败坏了宫风气。太后第一，女皇后牺牲。贵妃娘娘，您这是
这件行是本宫自己当年本宫嫌绣房绣的不好，自己一针一线亲自绣。那些本宫不要，全都不要了，就留下这一件，好不好？
颜色选好了吗？
从今以后，我把这件衣服
这两个。
他眼睛那个烈火英雄上面放到最后才知道是他。
的东西能留下吗？非但不能留，今后谁还想扮装嬉戏，就从这件戏服里到心里。
好的时候，这个这样，这样这样，这样跳起来。
明明是贵妃设下陷阱害人，如今反将一
不管谁来，马屁精，
烤的时候大拇指翘起来。
就算是真的做错了，也请仙女大慈大悲，饶恕我等。从此以后一定谨言慎行，不再犯错。
本宫又不是嫦娥，你学什么颠倒？
王后娘娘，原来你也知道刘娘娘。
끝?
언니 좀 보여줘요.
다시. 끝? 이렇게 해서 보여주나? 어떻게 보여준지 모르겠다.
이쁘게.
이쁘게? 이거 뭐 이렇게 딱 잡는 거던데, 그런 거는. 딱, 아니, 이렇게 딱 잡더라고, 한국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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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뭘 찍을 때 항시 이걸 하면.
핸드폰 잡아.
아니야.
아니, 손 두 개 겹치잖아.
동그란 거.
이렇게 겹치잖아. 이렇게 겹쳤나? 이렇게 겹쳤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겹쳐, 그래.
이쁘게 해봐요. 동그란 걸 뭐 잡아야 돼?
근데 여기 뭐가 밑에 있어야 되지 않니? 이렇게 뭐가 있어야 돼?
핑크색 있네.
에라, 모르겠다.
이불에.
참, 내 벌기도 봐.